등반을 할 때 필요한 매듭이 반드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세, 세계에서 꼭 이 매듭법을 써라라고 규정을 해놓은 게 있어요. 지금부터 그걸 배워보도록 하죠.
네.
항상 이 매듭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기준점을 어떻게 잡느냐예요. 본인에 맞는. 왜냐하면 자, 본인의 체력에, 아, 체격에 따라서 다 틀리잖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아마 이 선에다가 길게 한번 늘어뜨려 보시겠어요? 허리선, 벨트를 찼을 때, 예, 이 윗선, 네, 여기다가 딱 잡고, 이게 절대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왼쪽에 먼저 기준점을 잡으시고, 왼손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오른손이 짧은 쪽을 잡으세요. 예, 잡았죠? 그 다음에 그대로 한번 꼬세요. 두 손을 같이 이렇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원줄을 한 바퀴 감으세요.
네.
감아서 나왔죠? 이 끝을 잡고 밑에서 위로 홈으로 그대로 들어가세요. 자, 이렇게 쭉 가서 한번 놔볼까요? 자, 이렇게 팔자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벨트에 있는 루프, 이걸 갖다 루프라 그러는데 이 고리가 들어간 그 방향에 따라 위에서 밑으로 그대로 넣으세요. 자, 이 홈 따라서 쭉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었을 때 너무 느슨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조여주세요. 자, 조여주고 지금 현재 안쪽부터 이 매듭을 따라서 그대로 돌아서 나오시면 여기하고 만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볼까요? 자, 안쪽 홈부터 이 줄이 들어갔으니까 이 줄을 따라서 그대로 나갔죠? 자, 그 다음에 이 줄이 왼쪽으로 한 바퀴 돌았단 말이에요. 왼쪽으로 한 바퀴 서서히 돌려주고, 돌린 상태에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왔죠? 자, 안에서 바깥쪽으로 쭉 따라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돌아가 있죠? 돌아서 이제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돌아서 자, 이 원 상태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은 두 겹, 두 겹이 돼 있어요, 이게. 자, 쭉 이제 조여주시면 됩니다. 앞쪽에 두 개의 매듭이 있죠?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되죠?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 봤을 때 하나, 두 개가 돼요. 이제 마지막에 이 옥매듭이라고 해서 한 바퀴 돌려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빼주시면은 끝에서부터 이제 한 뼘 정도가 남죠.
네.
여기도 한 뼘 정도가 남고 아주 이제 양호하게 매듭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사람이서 등반을 한다 그럴 때 중간에 가야 되겠죠.
네.
그랬을 때 이제 고리 팔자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고리 잡고 그대로 한 바퀴 돌리세요.
네.
한 바퀴 돌린 다음에 밑을 원줄을 감싸고 그대로 원으로 나오시면 돼요.
끝 부분이 주로 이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여유분이 되게끔 만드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고리를 갖다가 잠근 카라비너를 이용해서 본인의 로프에다 거는 거예요.
어.
그러면 앞 사람이 갈 거고 중간인 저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제일 끝줄 매달려서 이제 등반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리형 팔자 매듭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중간에 있는 사람이 이동을 할 때 이제 많이 사용을 해요. 그 다음에는 위에 가서 로프를 두 개를 연결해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네.
예, 그랬을 때는 이제 두 가닥을 같이 잡고요. 자, 이것도 팔자 연결이거든요.
네.
팔자로 연결을 시키는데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처음에 팔자, 팔자 만들었듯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것도. 그 다음에 나머지 줄로 여기 반대로 계속 따라가시면 돼요.
네. 반대로요?
예, 반대로. 끝부터.
예. 아.
끝으로 나온 쪽부터.
으로 나온 데서 가운데로.
예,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돌아 들어갔죠?
잠시만요. 예.
네, 이렇게 돌아 들어갔죠?
다시 그 안으로 들어가고.
그렇죠. 예, 돌아 들어갔죠? 그렇죠.
음.
자, 이 줄이 이제 한 바퀴 돌아서 나와야 되겠죠?
네.
예.
그러면,
나가면은 두 개가 이제 로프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럼 두 개가 이제 딱 연결이 되죠? 절대 안 풀립니다, 이렇게.
오!
그래서 이제 올라가서 하강을 할 때 길이가 너무 길 때는 로프 두 동을 이제 연결해서 내려오는 거죠.
아.
산에 가서 등반을 할 때 나무를 이용해서 확보물을 만들 때, 그랬을 때는 이제 sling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 sling, 이게 sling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건 로프인데 사실 로프고 헌 로프를 잘라서 이제 사용하기도 해요.
음.
그랬을 때 이 길이가 긴 것들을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하나 이렇게 이 묶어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쓰는 매듭, 매듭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테이프 매듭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먼저 아까 우리가 옥매듭이라고 했던 매듭 있죠? 옥매듭. 자, 이걸 한번 해보시겠어요? 옥매듭을 할 때 이 끝이 대부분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분 있게끔 만들게 해주시면 돼요.
어, 짧아야 돼요?
이게 역으로 따라 들어가시면 돼요. 예, 예, 이것도 반대로 역으로 그대로 따라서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이것도 바, 이것도.
그러면은 양쪽의 길이도 적당하게 맞고 절대 조이면 조일수록 더 강하게 조여지는 거죠.
어.
네, 확실하게 되죠, 매듭이.
네.
이제 장비를 다 착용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야 되죠.
네.
근데 올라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올라갈 수 없잖아요.
음.
그래서 route finding이라는 게 있는데 그 route finding은 뭐냐 그러면 내가 올라가는 루트를 어떻게 어떻게 올라갈 것이냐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음. 아. 아. 아.
테이프 붙은 것만 잡고 올라가는 거죠.
몇 개 안 되는데요?
그렇죠. 몇 개 안 되죠. 그래서 그 테이프 잡은 걸 따라서 이제 route finding을 하게 되는데, 자, 보세요. 첫 번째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오른손이 들어가게 됐죠. 오른쪽에. 그 다음에 왼쪽에 있으니까 왼손이 들어가죠. 그래서 손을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손이 다 됐으면 두 번째는 손하고 같이 이제 발을 계산하는 거예요. 아. 거기에 오른발이 들어가야 되는지 왼발이 들어가야 되는지. 음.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고리가 있죠. 고리를 걸어야 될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예로 들어서 여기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잡고 왼손으로 걸기가 힘들겠죠.
네.
그래서 그 위에 걸 잡고 오른손을 거는 거예요. 근데 route finding 할 때 그것까지 다 계산해 놓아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사람이 갖고 있는 힘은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일정 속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중에 쉬운 부분에서 회복을 시키는 과정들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휴식 지점, 즉 rest point라 그러는데, 그러면 거기서 초크를 묻히시면서 손을 흔들어 주면서 회복을 시킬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저런 부분에서는 한 템포 쉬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Route finding은 루트상의 어려운 구간과 쉬는 지점을 찾아내고 어떤 동작을 연결하여 올라갈 것인가를 미리 그려보는 과정이다. Route finding을 얼마나 잘하느냐는 등반의 성패를 가늠한다. 처음에는 홀드 다섯 개를 외우는 것도 쉽지 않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수십 개의 홀드를 파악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등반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는데, 등반자는 보시면은 매듭 앞으로 두 개, 뒤집어 볼까요? 뒤집었을 때 두 개. 이 매듭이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확보자 같은 경우는 확보 기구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나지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리그리가 되는 거예요.
네.
그리그리 같은 경우는 반드시 등반자 쪽에 있는 로프, 이게 되겠죠? 등반자 쪽에 있는 로프를 순간적으로 한번 잡아 당겨서 걸리면 되는 거예요.
아.
만약에 이게 걸려 잡아 당겼는데 줄이 딸려 나온다든지 이러면은 이게 줄이 거꾸로 끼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럼 바닥까지 올라가다 추락하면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잠근 카라비너를 반드시 잠가주시면 돼요.
음.
여기는 지금 현재 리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첫 볼트까지가 일, 이, 삼 미터죠. 그래서 한 삼 미터 정도까지를 빼줍니다. 줄을. 빼준 상태에서 자, 등반을 하시면 되고, 등반자는 출발.
출발.
출발!
아, 서로 약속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밑에서 저기까지 걸기 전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뒤에서 떨어지는 걸 예방해 주기 위해서 이제 서포트를 해주는 거죠. 떨어지는 걸 잡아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하나를 걸게 되면은, 자, 줄을 걸죠. 걸면은 빨리, 빨리 잡아당겨서 십오 도 각도로 빠져요. 양쪽. 양쪽으로 빠져서 등반자가 떨어져도 줄 바깥으로 떨어지게끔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자, 이 상태에서 올라가다가 추락을 했다 그러면은 이 관절각이 꺾이는 팔, 겨드랑이, 그 다음에 무릎 이쪽에 높이 전부 다 쓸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선등자 확보를 볼 때는 대각선 십오 도 각도로 빠져서 확보를 봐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줄을 안 빼준다든지 그러면 안 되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순간적으로 몸이 들어가서 늦춰주든지 아니면 이 줄을 신속하게 빼주든지 해서 등반자가 전혀 부담을 갖지 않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등반자가 올라가면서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오른쪽에 가 있든지 왼쪽에 가 있든지 두 발은 항상 줄 바깥쪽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저렇게 해다가 만약에 등반했다가 떨어지면은 줄을 감고 떨어지기 때문에 등반자는 반드시 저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아, 아,
두 발이 항상 바깥쪽으로 나와서 등반하게끔. 자, 그리고 항상 추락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올라가다가 등반자가 만약에 이 손잡이가 돌아가서 떨어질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발이 미끄러져 떨어질 수도 있어요.
어,
올라다가 그냥 떨어지면은 항상 편안하게 떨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아, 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이 기구에서 다 잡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등반자가 올라가겠느냐 아니면 내려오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다시 등반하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등반을 시키시면 돼요.
아,
근데 내려오겠다 그러면 이제 내려줘야 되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위에 올라가다가 추락을 했을 때 밑에서 이 확보자가 확 당겨버리면 안 돼요.
아,
당겨버리면은 떨어지는 가속도가 있기 때문에 벽에 갖다 부딪히게 됩니다.
음,
그럴 때는 어느 일정선 한 칠 미터 정도 위에 가서 추락을 했을 때는 줄을 약간 여유있게 봤다가 약간 자기 몸이 들어가면서 반듯하게 떨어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살짝 저렇게 제가 들어가서 예, 더 안전하게 이제 쭉 내려주는 거죠.
아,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내려주는데 여기를 잘 보십시오. 이 확보 기구 같은 경우는 자동이라 그랬죠. 근데 항상 오른손을 놓으면 안 돼요. 이것도 자, 아무리 자동이지만.
네.
자, 그 다음에 러버를 자기 몸 쪽으로 이제 잡아당기죠.
살짝 풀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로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보면 초보자들은 이걸로 꽉 잡거든요. 무섭기 때문에 이 러버 자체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자, 오른손을 놔도 여기에서 다 물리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만약에 대비해서 오른손을 잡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빨리 내려오고 싶다 그러면 약간 빨리 내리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경험에 의하다 보니까 이 속도를 조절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팔을, 팔꿈치를 벽, 뭐 자기 몸 쪽 겨드랑이에다가 다 붙이세요.
네.
붙이고 이 손목으로만 이용해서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속도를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어요.
아,
빨리 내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서서히 내릴 수도 있고.
어,
근데 이 손으로 잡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걸로 잡고 내리는 거예요. 오른손은 그냥 줄만 쭉 펴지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보면은 다 내려왔죠. 그래서 일 미터 정도 내려오면 한번 잡아줘요.
아,
잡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확보자는 등반자가 올라갔다가 바닥까지 내려올 때까지 그 책임이 있는 거예요.
확보란 등반자가 리딩이나 top rope 등반을 할 때 확보자가 추락에 대처하는 방법을 말하는데, 확보자는 등반자가 땅에서 발을 떼는 순간부터 등반을 끝내고 다시 지면에 내려설 때까지 등반자에게서 절대 시선을 떼면 안 된다. 예측 가능한 모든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놓고 있어야 추락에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한순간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부르기 때문에 확보할 때는 긴장을 풀지 말아야 한다.
자, 이번에는 카라비너 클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스포츠 클라이밍 루트들은 이런 볼트, 즉 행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볼트가 구간 구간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위험 요인이 판단되면은 바로 그 자리에다가 볼트를 설치해서 최대한 위험 요인을 배제합니다. 따라서 등반자는 올라가면서 이러한 퀵 드로우를 이 부분에 걸고 본인의 로프를 밑에 있는 카라비너에다가 걸면서 등반을 하게 되는데요. 얼마만큼 신속하게 빠르게 거느냐에 따라서 등반의 성패가 달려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먼저 개폐구가 안쪽인 방향이 있을 것이고 개폐구가 반대쪽일 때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개폐구가 자기 몸 쪽에서 바깥쪽에 있을 때를 먼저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컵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엄지 위에서부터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쭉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개폐구가 바깥쪽에 있을 때는 밀어 넣으면서, 자, 보세요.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지금 로프를 잡고 있죠. 밀어 넣었다가 마지막까지 놓으시면 안 돼요. 바깥쪽으로 잡아당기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컵을 잡듯이 가볍게 잡으시고 로프를 그 사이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쭉 뺀 다음에 카라비너를 움켜잡듯이 움켜쥐시고 집어넣은 다음에 바깥쪽으로 잡아서 당겨주시면 클립이 됩니다. 또 반대쪽 있는데 반대쪽은 개폐가 자기 몸 쪽에 있을 때입니다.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줄을 뺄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뺐죠. 가다가 개폐구가 자기 몸 쪽에 있다라고 생각되면 줄을 하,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손가락을 놔버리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그대로 퀵 드로우, 즉 카라비너 몸통을 잡고 바깥쪽으로 뺀 다음에, 자, 보세요. 손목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서 삽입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뺀 다음에 개폐구가 몸 안쪽으로 되어 있을 때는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놔서 수평을 만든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카라비너를 움켜잡듯이 잡아당겨서 그대로 엄지손가락을 왼쪽으로 틀어서 잡아당겨주면은 로프가 그대로 카라비너에 연결이 되게끔 돼, 돼 있죠. 주의할 점은 만약에 로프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걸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올라가면 이게 뒤틀리게 됩니다. 그랬을 때 추락을 하게 된다든지 그러면은 이게 빠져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등반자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로프를 걸어서 이 꼬임 현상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진행 방향이 수직일 때는 문제가 되지를 않는데 진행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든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대각선일 때 가는 방향, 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는 항상 가는 방향이 몸통 쪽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줄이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게끔 만들어야 되고, 만약에 이게 반대로 돼 있다고 생각을 할 때 이렇게 걸었는데 제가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항상 개폐구 쪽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역시 마찬가지로 등반하다가 추락을 하면 빠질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진행 방향에 따라서 카라비너도 정확하게 이렇게 걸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사전에 집에서 등반 전에 충분하게 연습을 해 놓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볼트 거리가 가까울 때 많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 그러면요. 자, 밑에 로프에서 빼지 않고 그냥 위에만 너무 등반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손을 빼서 이렇게 걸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보시다시피 줄이 반대로 걸려 있죠. 그랬을 때는 위에 걸 빼지 마시고 밑에 걸 그대로 빼서 다시 한 번 더 로프를 카라비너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다가 만약 카라비너를 걸어야 되는데 팔이 너무 힘들어 가지고 더 이상 카라비너를 걸, 걸기가 어려울 때는 미리서 손부터 쭉 밑에 내린, 내린 다음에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흔들어 주시면서 초크를 묻히시고 회복을 해주시면 팔이 굳었던 팔들이 어느 정도 풀리게 되는데, 그때, 그때를 이용해서 카라비너를 거시고 허리 높이, 허리 높이 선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하고 걸기도 가장 편합니다. 자, 보세요. 이 로프를 허리, 허리 높이에 있으면은 로프를 많이 끌어올리지 않아도 되고 그 옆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갔다가 로프만 끼워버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등반자는 절대로 로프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항상 두 발이 로프 바깥쪽에 위치해 있어야 되고, 최대한 올라가기 전에 힘이 있다고 해서 미리서 올라가지 마시고 항상 손을 회복을 시켜가면서 올라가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 등반자가 마지막 탑에 로프를 안전하게 걸게 되면은 완료!
라고 소리치면 밑에 확보자가 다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손을 서서히 놓게 되면 이 로프가 되게 확보자에 의해서 안전하게 잡게 되는데 그때 두 손을 놓으면 됩니다.
등반자는 등반 직전 로프의 매듭 및 장비를 철저히 점검하고 출발이라는 등반 신호와 함께 등반을 시작하며 등반 시에는 안정된 자세로 등반하는 것이 중요하다. 추락 시 로프가 다리에 걸리지 않도록 항상 로프 바깥에 몸을 두고 설치된 모든 볼트에 퀵 드로우를 걸어 로프를 통과시켜야 한다. 확보자의 확보 능력에 비해 너무 빨리 등반하여서는 안 되고 다른 등반자의 위나 바로 아래에서 등반하여서는 안 된다.